세계 최고 권위의 울트라 트레일 레이스 UTMB에는 산과 계곡을 가르며 완주를 향해 달리는 수많은 트레일 러너들이 참가합니다. 올해도 전 세계 러너들이 프랑스 샤모니에 모인 가운데 영국과 뉴질랜드의 톱 러너들은 각자의 도전과 전략을 안고 험난한 170km 코스를 완주하며 또 하나의 드라마를 만들어냈습니다. 남자부에서는 영국의 트레일러너 톰 에반스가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33세의 군장교 출신인 에반스에게 이번 UTMB는 세 번째 도전이었습니다. 지난 UTMB에서 2년 연속 DNF를 기록했기에 올해 레이스를 맞는 에반스의 마음가짐은 달랐습니다. 레이스 당일 가랑비가 내리는 샤모니에서 출발한 에반스는 영국의 조나단 알본, 미국의 벤 디만과 함께 선두권에서 레이스를 이끌었습니다. 프랑스와 이탈리아를 잇는 세뉴고개에 도달하자 날씨는 급격히 추워졌고 선수들은 15cm 이상 쌓인 눈과 험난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야 했습니다. 레이스 중반까지 선두그룹과 함께 달리던 에반스는 89km 지점에서 초반 페이스를 주도하던 프랑스의 테오 데티엔을 추월하며 선두를 잡았습니다. 에반스는 선두를 잡은 이후 단 한 번도 선두 자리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99.8km 지점 아르노바를 통과하며 속도를 높였고 105km 지점 페레고개 정상에 오르기 전까지 2위인 디만과의 격차를 약 12분 벌렸습니다. 날씨가 맑아지고 기온이 오르면서 에반스는 남은 70km 구간에서도 흔들림 없이 페이스를 유지했습니다. 157km 지점 발로신 보급소에 도착했을 때는 2위와의 상당한 격차를 벌렸고 보급소를 나설 때는 수천 명의 팬들이 만든 환호의 터널을 통과했습니다. 마지막 uphill 구간인 168km 지점 라플레제르 스키장을 넘은 뒤 결승선이 있는 샤모니로 향하며 19시간 18분 58초 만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에반스는 우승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제 목표는 단순히 우승이 아니었습니다. 레이스가 끝난 뒤 거울을 보며 제가 해낸 것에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동안 지나치게 우승에 집착하다 무너진 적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레이스가 저에게 오도록 내버려 두었고 결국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놀라운 레이스에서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여자부에서는 뉴질랜드 트레일러너 루스 크로프트가 눈부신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크로프트는 레이스 초반부터 선두로 치고 나가며 지난해보다 공격적인 전략을 펼쳤습니다. 미국의 트레일러닝 스타이자 강력한 우승 후보인 코트니 다우월트는 41km 지점인 보자고개 uphill 구간에서 잠시 앞서며 폭우와 어둠 속에서도 레이스 중후반까지 1위를 유지했습니다. 크로프트는 추운 날씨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페이스를 유지하며 격차를 점점 좁혔습니다.
121.1km 지점에서 두 선수의 차이는 약 130m에 불과했고 레이스 시작 15시간 15분 42초 만에 크로프트는 다우월터를 추월했습니다. 추월 후 크로프트는 결승선을 향해 속도를 높였고 반면에 다우월터는 점점 페이스가 느려졌습니다. 8월 30일 오후 4시 35분 크로프트는 다시 샤모니로 돌아왔고 22시간 56분 23초 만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이번 우승으로 크로프트는 샤모니에서 열린 UTMB 월드시리즈 챔피언십의 UTMB, CCC, OCC 세 종목을 모두 석권한 최초의 여성이 되었습니다. 우승 후 크로프트는 UTMB 우승이 꼭 메인 목표는 아니었는데 우승하니 보너스를 받은 느낌이에요. 2015년 UTMB CCC 첫 우승 이후 10년 만에 이곳에서 UTMB를 우승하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UTMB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도전과 극복의 순간이 만들어낸 감동의 연속이었습니다. 톰 에반스와 루스 크로프트는 각자의 방식으로 한계를 뛰어넘으며 레이스의 아름다움과 강렬함을 증명했습니다. 올해 UTMB는 다시 한번 트레일러닝이 보여주는 인간의 도전 정신과 자연 속 극한의 아름다움을 확인할 수 있는 무대였으며 내년 UTMB에서는 또 어떤 스토리가 우리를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